오늘의 리뷰는 바로 에이치지 수성의 마녀의 건담 캘리번. 아, 캘리번 드디어 리뷰를 합니다. 네, 먼저 발매부터 확인해볼까요? 이십삼 년 칠월 십오일에 일본에서 첫 출시를 했습니다. 가격은 엔가로 이천 엔이고요. 기동전사 건담 수성의 마녀의 주인공 슬래터 머큐리의 마지막 기체입니다. 진짜 그리고 정말 멋진 활약들 많이 보여줬고 정말 이쁜 모습, 이 순백색의 독특한 컬러, 어, 요것도 굉장히 좀 유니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 프라모델도 굉장히 힘을 줬다, 힘을 썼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구성 그리고 기믹 요런 거에서 굉장히 어, 좀 만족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무엇보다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수성의 마녀에 걸맞는 디자인으로 나왔잖아요. 아, 그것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럼 바로 리뷰 볼 텐데 오늘 리뷰 반다이 남코 코리아에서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구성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 일단은 runnerless 스탠드가 하나 들어있어요. 기존의 수성의 마녀에는 넣어주지 않던 베이스인데 어떻게 보면은 이 무장 때문이라도 베이스 위에 올라가 있는 게 더 좋으니까 넣어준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스티커, 이번에도 선택식 스티커가 있어서 남는 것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본체에 붙는 부분, 어깨, 고관, 이마, 가슴, 허벅지 라든가, 또 놀라운 거는 어, 작품 속에 등장도 안 했는데 완전 빨간색은 아니고 슈바르제테처럼 기존의 건담에서 볼 수 있었던 컬러의 붉은 눈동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를 선택식으로 붙일 수 있게 해놨는데 진짜 완전 맥거핀으로 끝난 것 같아요. 에어리얼도 그렇고 이 캘리번도 그렇고 대체 이 눈은 무슨 의미였을까요? 그거랑 무장의 총구 부분에 예, 선택식으로 또 스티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빔사벨 이펙트, 이번엔 클리어 블루가 들어갑니다. 작중에서도 파란 색깔 빔을 썼기 때문에 제대로 들어가 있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선택 조립에 쓰이는 clear parts, clear black parts로 쉘 유닛입니다. 하나는 흉부 윗부분에 해당하는 파츠고요. 하나는 블레이드 안테나에 해당하는 파츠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요 블레이드 안테나 끝부분에 flag를 다듬어 줬어요. 어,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스티커도 검은색 쓰면은 아직 어, 뭐 포맷 스코어가 발동 안 된 그런 캘리번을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메인 무장인 Variable Rod Rifle. 이름에 로드가 들어가잖아요. 그 로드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막대 할 때, 막대기 할 때 그 로드가 맞아요. 수성의 마녀에 걸맞는 그런 무장, 어, 진짜 마녀의 빗자루처럼 마녀가 타고 다니는 빗자루 같은 그런 디자, 디자인에다가 이 뒤쪽에 어, 추진장치부터가 여기가 이제 빗자루의 머리에 해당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딱 이렇게 옆으로 눕혔을 때 위에 왠지 앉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인 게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라이플의 총구 부분에는 아까 이야기했듯 선택식 스티커가 붙는데 예, 초록색으로 붙여주는 게 이쁘겠더라고요. 그래서 전 초록색으로 부착을 했고요. 어, 기본적인 디테일들도 좀 있고 옆에서 봤을 때 패널 라인도 길게 뻗은 것들이 어, 꽤나 멋들어진 시원시원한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됐고요. 어, 윗부분에 보면 손잡이가 이렇게 수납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옆에도 그립 부분이 이렇게 접혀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센서 부분이 아래에 있어요. 아래쪽에 스티커가 어, 부착이 되는 형태고요. 그리고 백팩으로 프레임이 연결됩니다. 가동 프레임이고요. 어, 본체의 회전축, 그리고 그 앞에 볼관절로 여러 방향으로 회전을 시켜줄 수도 있고, 그 뒤로 가면은 또 이제 회전축이 하나 있어서 꺾어주거나 이런 것도 좀 가능하겠습니다. 물론 본체의 연결부도 볼관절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여기도 좀 각도 꺾는데 도움을 주기도 하죠. 그리고 대망의 추진장치 부분인데 여기에 스티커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나는 퍼메스코어 발동 안 할 거야 하면 안 붙여도 되는데 이 안쪽이 예, 초록색으로 무려 유닛 하나당 네 개의 스티커가 붙어요. 그리고 이 무장의 이름이 왜 variable인지 여기서 드러나죠? 뒤쪽으로 한번 프레임을 뽑아준 다음에 각각의 유닛을 이렇게 펼쳐주면 됩니다. 전개하면 기본적으로 십자 모양으로 전개가 되고요. 안쪽에 아까 이야기했듯 초록 색깔 스티커가 각각 네 개씩 부착이 됩니다. 나는 그냥 검은색으로 쓸 거야 그러면 안 붙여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프레임 중앙 부분에도 스티커가 하나 붙게 되는데 이렇게 말아서 붙여주는 스티커 형태입니다. 안쪽에 프레임은 관절을 C형 파츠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안쪽과 바깥쪽 둘 다 C형 파츠로 쓰고 있어요. 내부 디테일 자체는 뭐 그냥 뭐 나쁘지 않네, 애니메이션에서 봤던 그 느낌이네 같은 그런 형태? 너무 과하지도 않고요. 오히려 스티커 때문에 색깔 자체는 되게 이쁘죠? 그리고 이 프레임은 신축을 하게 되어 있어요. 이제 뺀 다음에 다시 밀어 넣어줘도 상관은 없지만 뒤쪽으로 좀 더 길게 뻗고 싶다면은 연장시켜 놓는 게 낫겠죠. 본체에 장착하는 거는 일단 가동까지 다 본 다음에 액션 포즈 취할 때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 무장! 바로 에어리얼의 건비트들입니다. 에, 건비트 열한 기가 이제 에어리얼 개수형에서 건담 캘리번으로 옮겨가게 되죠. 그러면서 색깔도 전체적으로 흰색으로 다 바뀌었어요. 원래는 파란색들이 섞여 있고 흰 색깔 라인들이 있었던 건데 싹 다 흰색으로 완전 백색으로 바뀌었어요. 이것 덕분에 어, 이 건담 캘리번에 들어있는 이 건비트들은 신규 금형으로 새로 만들어진 건비트들입니다. 단순 베리에이션이 아니에요. 기믹들도 기존 그대로고요. 그래서 안쪽에 프레임을 통해서 쉴드 형태로 만들어주는 것도 가능하고, 스티커는 개수형과 동일하게 요 회색깔 부분의 끝부분 두 군데 스티커고요. 가운데 이 초록색과 검은색 부분도 스티커를 사용을 합니다. 나머지는 그냥 싹 다 백색이어가지고 이렇다 할 분할 같은 건 없네요.
에어리얼 개수형의 건비트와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면은 컬러링 차이가 가장 크죠. 아무래도 파란색 있던 것들이 싹 다 빠져가지고 물이 빠져가지고 흰색이 됐어요. 그렇지만 스티커를 사용하는 부분은 오히려 줄었죠. 기존의 개수형에서는 이 뒤에 있는 건비트도 흰 색깔은 스티커를 썼었는데 여기는 이제 다 백색이 되니까 스티커가 필요가 없어진 데다가 이 중앙 부분의 파란색 부분도 스티커를 안 쓰게 됐죠. 예, 요, 얘도 원래는 파츠 자체는 흰색이었으니까 대신에 끝부분에 흰색 스티커는 그대로 쓴다. 대신에 신규 금형이라서 파츠는 완전 신규로 뽑혀 나왔어요. 게이트의 위치가 바뀌었더라고요. 같은 파츠인데도 게이트 위치가 다르고 대신에 조형은 백 퍼센트 똑같았어요. 조인트 모양도 다 똑같았어요. 당연히 이제 분리하는 기믹이나 이런 것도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쿵 분리를 해보면 기존의 어, 건비트 열한 개가 그대로 나옵니다. 똑같아요. 자, 그러면은 본체 살펴보도록 합시다. 저는 일단 조립을 이 퍼메스코어 팔 이상의 그 무지개 컬러로 조립을 한 상태예요. 스티커도 마찬가지고요. 블레이드 안테나와 흉부도 in-mold 성형된 그 파츠를 사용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흰색과 그리고 검은색의 쉘 유닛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그런 형태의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제가 진짜 이 컬러를 보고서 오, 약간 뉴건담스럽기도 한데 라는 생각도 할 정도였어요. 꽤나 디자인이 이쁘게 잘 뽑힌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 디자인의 색깔이 더 많았다면은 어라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 색깔이 잘 어울리는 거 아닌가. 그리고 그간의 주역기들을 한데 모아봤습니다. 건담 르브리스부터 시작된 게 에어리얼로 갔다가 에어리얼이 개수가 됐다가 그리고 마지막은 에어리얼이 아니라 완전 다른 기체였던 건담 캘리번을 탑승하게 됐던 그 서사가 그래도 꽤나 재미있게 봤다라는 생각을 들게 만드네요. 지금 다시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가운데 이제 에어리얼들, 에어리얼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로봇으로 안 보여요, 이제는. <laughs> 자, 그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제가 캘리번을 완성하고 가장 놀랐던 것 중 하나는 정면으로 보면은 에어리얼이 보인다는 겁니다. 에어리얼 개수형 말고 그냥 에어리얼이요. 잘 보면 에어리얼은 네 개의 블레이드 안테나 그리고 머리 양옆으로 빔사벨이 위치해 있어요. 근데 잘 보면 캘리번은 절묘하게 빔사벨의 위치가 정확히 머리 뒤에 있어요. 마치 에어리얼의 뒤쪽에 있는 블레이드 안테나를 보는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근데 또 옆에서 봤을 땐 확실히 그 캘리번만의 특유의 디자인이 좀 나오기도 하죠. 일단은 디자인 이야기를 하자면은 쉘 유닛 자체가 블레이드 안테나일 거라는 생각을 못 해봤어요. 아, 그냥 검은 색깔 블레이드 안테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 웬걸 무지색, 무지개색으로 빛나는데 왜 이렇게 이쁘지? 그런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그래서 퍼메스코어 발동 전과 후가 너무 차이가 나더라고요. 오히려 진짜 이 무지갯빛이 너무 이뻐 보인다? 예, 그런 생각이 들 정도니까. 그리고 이 무지개색으로 빛나는 블레이드 안테나는 in-mold 성형 러너밖에 없습니다. 스티커를 다시 보면은 어, 허벅지, 가슴 등등등 다른 부분에 퍼메스코어 스티커는 있지만 블레이드 안테나 스티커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클리어 블랙의 블레이드 안테나는 이 퍼메스코어 발동된 게 없다, 안 된다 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 in-mold parts 같은 경우는 뒤쪽이 메탈릭 실버로 되어 있어요. 잘 보면은 뒤쪽이 은색으로 빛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덕분에 뭐랄까 빛반사라고 해야 할까요? 자체 발광이 조금 있는 에, 그런 느낌으로 색깔이 은은해요. 그리고 이마 정중앙에 클리어 블랙 안쪽 스티커를 사용한 부분도 잘 보면은 빛을 반사시켜줬을 때 무지갯빛으로 빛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정중앙 부분이 살짝씩 또 은은하게 빛나고 있는 게 보이죠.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발칸 부분, 덕트 부분, 그리고 눈까지도 에, 턱까지 다 파츠 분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눈도 초록 색깔 파츠로 분할되어 있어요. 이 이마까지도 지금 스티커, 초록 색깔 스티커를 쓴 부분, 뒤통수까지도 전부 다 초록색 파츠로 분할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에어리얼 때도 느낀 건데 진짜 작은데도 분할 하나는 기똥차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특유의 이 턱 주변, 이 볼이죠. 볼에 구멍 뚫린 것까지도 전부 다 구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몸통 부분, 여기도 쉘 유닛의 윗부분은 in-mold 성형 파츠를 사용을 했어요. 아까 블레이드 안테나에서 봤듯이 뒤쪽이 메탈릭 컬러로 되어 있다 보니까 빛을 딱 비췄을 때 아, 광이 장난이 아니죠. 이쁘죠? 특유의 무지갯빛, 그리고 디자인도 참 이쁘게 됐고 이번에는 in-mold 성형도 상당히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색깔 이쁘긴 이쁘네요. <laughs> 참 이쁘다. 이 빛반사 했을 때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 같은 경우는 여기는 스티커를 사용을 했어요. in-mold가 아래쪽까지는 커버를 쳐주질 못해서 스티커를 사용을 해줘야 하는데 클리어 파츠만 사용된 부분이라서 빛을 잘 비춰줘야 이제 어느 정도 빛이 반사되면서 안쪽에 은은한 컬러가 보이죠. 그래서 클리어 파츠도 위아래 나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잘 보면은 각이 되게 많은 디자인이에요. 전체적으로 이 에어리얼보다도 어떻게 보면 많죠. 감싸고 있는 흰색의 외장이라던가 목 주변이라던가 아니면 어깨 디자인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 옆구리로 내려가는 라인에도 보면은 에어리얼 개수형보다도 각이 좀 더 많아 보이는 그런 외장을 하고 있어요.
대신에 이 겨드랑이 라인 같은 경우는 등으로 이어지는 이 라인, 여기는 뭐 르브리스 때부터 봤던 특유의 디자인이기는 하네요. 물론 개구리 눈 같았었던 이 양옆에 있는 동그란 부분도 어, 기존과 비슷한 형태죠. 그리고 콕피트 해치에 해당하는 부분에도 각이 졌죠. 에어리얼 개수형 같은 경우는 여기가 완전 예, 곡선이었거든요. 그리고 허리의 빨간 색깔 파츠 쪽도 좀 더 뭐랄까 입체적인 느낌이 더 세다고 할까요? 뭔가 에어리얼이랑 되게 비슷해 보이는데 많이 달라요. 이쪽이 일반 에어리얼이었거든요. 파츠의 구성 자체는 되게 비슷해 보입니다. 빨간 색깔 허리 파츠를 사용을 했고, 그런데 디자인은 전혀 다른 그런 형태죠. 그리고 고간부에도 쉘 유닛이 있습니다. 역시나 스티커의 클리어 파츠 사용하는 부분이고, 빛을 반사해주면은 특유의 빛이 은은하게 빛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스커트 디자인 같은 경우는 에어리얼과 에어리얼 개수형을 적절히 섞은 느낌도 들어요. 사이즈는 에어리얼만큼 작고 디자인은 개수형처럼 각진 요런 독특한 형태의 디자인을 갖고 있더라고요. 사이드 스커트 같은 경우도 역시나 각지고 약간은 두꺼운 듯한 느낌도 살짝 들더라고요. 그리고 뒤쪽 스커트가 좀 독특했는데 어, 요거는 떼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빼면은 에어리얼 개수형과 같은 이런 사각 조인트 구멍이 드러나게 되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추가 파츠를 장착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추가 파츠에도 바깥쪽에 동일한 형태의 구멍이 사각 형태로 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요 이제 유닛 자체에는 아래쪽에 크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여기다가 아, 건비트 끼우는 거구나 알 수 있고요. 이거 자체는 또 가동을 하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팔 부분 어깨에도 이 쉘 유닛이 존재하고요. 안쪽에 스티커를 사용을 했습니다. 역시나 빛을 비추니까 은은하게 빛나는 걸 알 수가 있지요. 그리고 잘 보면 파츠 분할이 또 들어가 있는데 여기 노란 색깔 파츠 분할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 위에 어깨 장갑도 또 파츠 분할되어 있는 거라서 은근히 이 뭐랄까 이 수성의 마녀 에이치지 치고는 어깨 파츠를 많이 쓰는 느낌? 클리어 파츠까지 다 합쳐가지고. 물론 쉘 유닛은 앞에도 그렇고 뒤쪽도 있습니다. 동일한 형태의 앞이 대칭이니까요. 그리고 팔 디자인도 꽤나 멋졌는데 아, 안쪽에 약간 프레임의 컬러도 살짝 보이면서도 외장으로 덮여져 있는 느낌이 에어리얼과는 또 다른 느낌. 에어리얼은 정중앙이 전부 다 프레임이었잖아요. 그치만 팔꿈치의 디자인 자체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었던 그 느낌이고요. 어, 근데 또 팔뚝 아래쪽으로는 디자인이 많이 다릅니다. 특히나 뒤쪽 촤, 프레임이 살짝 드러나 있고요. 여기에 또 이제 스티커가 사용이 되는 형태인데 어, 뒤쪽이 좀 더 각진 느낌이 많이 들어서 저는 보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손 자체는 언제나 볼 수 있었던 그 손이었고요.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도 허벅지에 엄청나게 큰 형태로 쉘 유닛이 들어가요. 캘리번이라고 하는 모빌 슈트의 컨셉을 좀 더 살린 느낌?
퍼맷을 적게 사용하더라도 높은 스코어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설정이 있잖아요. 뭔가 그 느낌을 살린 느낌? 예, 나는 스코어를 높게 유지할 수 있다는 그런 거대한 쉘 유닛? 이런 느낌? 근데 이번 허벅지 클리어 파츠 같은 경우는 아예 이 골반 위쪽까지도 덮어주게끔 전체적으로 싹 한번 덮어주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허벅지 스티커, 쉘 유닛은 뒤쪽에도 있습니다. 허벅지 뒤쪽에도 빛을 비추니, 예, 보이죠? 이쪽에. 아, 스커트를 한번 빼고 봅시다. 빼고 보면은 이렇게 골반 양옆으로 뒤쪽에도 쉘 유닛이 들어갑니다. 다리를 움직여보면 클리어 파츠가 이 위까지 전부 다 덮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허벅지 전체적인 디자인도 에어리얼 개수형과 많이 닮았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큰 것도 그렇지만 이 무릎 주변이 각진 느낌도 굉장히 흡사하다라고 느껴지더라고요. 허벅지 쪽에 노란 색깔 추진장치가 들어가는 것도 흡사하다는 생각을 들게 해줬고요. 다리 아래쪽으로는 오히려 각이 좀 보이면서도 에어리얼과 비슷하면서 또 다른 느낌도 많이 나더라고요. 어, 무엇보다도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독특한 각. 이 종아리에 보면은 여기 중간에 한번 툭 하고 이렇게 각이 졌잖아요. 기존의 에어리얼에선 보기 힘들었었던 그런 디자인이기도 하고, 잘 보면은 또 프레임 노출이 은근은근 있습니다. 이런데 구멍 뚫려 있었어가지고 프레임이 살짝씩 보이게끔 되어 있어요. 이런 것도 참 이뻤고, 발 디자인도 기존과는 또 다른 느낌, 뾰족하면서도 샤프한 그런 느낌, 날렵해 보입니다. 굉장히 샤프하죠. 발바닥에 디테일도 역시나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발꿈치 디자인도 좀 독특하긴 한데 여기도 이제 변형 기믹이 하나 있어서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백팩 디자인도 보면은 에어리얼 개수형처럼 양옆으로 유닛이 달려있는 형태인데다가 정중앙에 추진장치가 달려있는 게 보이고 나름 또 내부 프레임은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빔사벨을 끼울 수 있고요. 다른 부분보다도 이 유닛들 자체는 볼관절을 가지고 있어서 어느 정도 가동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다면 아쉬운 게 무장을 백팩에 연결을 해주는데 좌우 대칭으로 달 수가 없더라고요. 오른쪽에만 볼관절이 있어서 무장을 오른쪽에만 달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가동은 어떨까요? 뭐 사실상 에어리얼 개수형과 비슷합니다. 일단 목관절 자체도 구조가 똑같아요. 아래쪽에 볼관절, 위에도 볼관절, 크게 돌아가는 것도 걸리는 거 없기 때문에 해줄 수가 있고요. 고개 드는 부분, 숙이는 부분 크게 크게 해줄 수가 있고요. 어깨도 하얀색 외장 부분이 이렇게 또 볼관절이 달려서 앞으로 딸려 나와주는 형태, 그리고 어깨를 위에, 위로 드는 것도 약간 도와주기도 하죠. 어깨 장갑도 별도 가동이 들어가 있고 안쪽에 살짝 또 프레임이 드러나는데 많이 보던 그런 디자인이죠. 그래서 팔을 쭉 하고, 어, 위로 치켜 올려줄 수도 있습니다. 팔꿈치는 단일 관절로 역시 구십 도 정도 약간 더 굽혀지는, 구십 도 약간 더 굽혀지는 형태로 되어 있고, 허리 구조도 기존과 같아요. 축관절을 통해서 허리 중간에서 크게 크게 돌아주고요. 흉부에 볼관절이 들어가 있어서 스윙이라든가 아니면 상체를 든다거나 숙인다거나 이것저것 해줄 수가 있죠.
그리고 고관절 같은 경우는 이번에도 뭐 축이동 같은 건 없습니다. 애초에 구조가 똑같아요. 대신에 아까 이 shell unit clear parts가 골반 위쪽까지 덮고 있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거 가동률 떨어지는 거 아니야? 했는데 어, 크게 들어집니다. 어, 별 걱, 진짜 별 걱정이었어요. 굉장히 크게 들어지기 때문에 큰 걱정 없고요. 다리를 앞으로 드는 부분도 예, 스커트 연동하면서 이렇게 구십 도 정도 앞으로 들 수 있지만 조금 벌려주면 더 들어지죠. 그리고 무릎 이중관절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굽혀지기도 하지만 무릎은 여전히 위아래 다 C형 파츠를 쓰고 있습니다. 예, 뒤쪽으로, 예, 뒤쪽으로 커버를 씌우는 방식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발목도 여전히 윗부분은 C형 파츠입니다. 이렇게 앞뒤로 꺾이는 부분 말이죠. 발목을 옆으로 꺾는 건 안 되니까 여전히 이제 발꿈치와 앞꿈치, 예, 다 이렇게 회전식으로 앞쪽은 볼관절, 뒤쪽은 축관절을 사용하고 있어요. 물론 가동 범위 자체는 넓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 없이 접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을 이렇게 아래로 접어줄 수 있습니다. 이 뒤에 보면은 볼관절 아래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접혀지는데 뒤꿈치도 같이 접혀져요. 이 상태가 high maneuver mode입니다. 우주에서 고속으로 이동하거나 할 때 발을 이렇게 변형을 시켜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무릎 꿇기 당연하지만 너무도 자연스럽게 잘 됩니다. 구도도 일부러 로우 앵글로 잡아봤는데 어 뭔가 수성의 마녀 시작도 뭔가 키 비주얼이 딱 이렇게 aerial이 무릎 꿇고 있었던 거잖아요. 어, 작중의 주인공의 마지막 기체로 또 이 같은 포즈를 취하니까 약간 감회가 또 새롭기도 하네요. 자, 그러면은 무장인 Variable Load Rifle 장착을 해보도록 합시다. 빠밤. 이 프레임 부분을 백팩의 오른쪽에 장착을 해주면 되고요. 그대로 끼워주면 됩니다. 단지 중요한 포인트는 이 상태에서 무슨 런처 스트라이커처럼 완전 뒤쪽으로 수납은 안 된다는 겁니다. 빗자루를 밑으로 가게 하든 아니면은 어, 포구를 밑으로 가게 하든 어떻게든 자기 키보다 길기 때문에 무조건 그냥 옆구리에 끼고 있어야 해요. 자, 그렇게 무장도 장착했고 바닥에 세워봤습니다. 이게 바닥에 세우기, 두 발로 딱 세우기 미묘하게 어려워요. 이게 이유가 뒤에서 봤을 때 확실히 예, Variable Load Rifle의 뒷부분, 이 추진장치 부분이 되게 무겁습니다. 무게중심이 갑자기 뒤로 쏠려버려요. 그래서 자칫 무게중심이 흐트러지면은 이렇게 아예 뒤로 넘어갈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베이스가 들어있나 봅니다. 그리고 베이스 위에 올려서 첫 출격 때 구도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딱 다 보고서 딱 뭔가 하나가 아쉬워요. 지금 굉장히 하나가 아쉬운 느낌이 납니다. 무엇이냐? 빨간 색깔 쉘 유닛이 없습니다. 스코어 발동 안 한 검은색이 있고요. 어, 팔 넘어갔던, 팔 넘겼던 무지개 있고요. 근데 어, 무지개보다도 더 등장신 많은 빨간색이 없어요. 심지어 첫 출격 때도 빨간색이었는데. 아하.
그리고 나오는 지나가게 해주세요 하면서 뒤쪽, 예, 무장의 뒤쪽이 전개되면서 갑자기 추진력이 확 하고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었죠. 근데 이때쯤이면은 요 발이 이 high maneuver mode여도 됐을 것 같은데 이 장면까지는 high maneuver mode가 안 나왔어요. 아니 그 뒤로도 high maneuver mode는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우리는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발을 high maneuver mode로 바꿔봤습니다. 이게 설정, 그러니까 매뉴얼에 나와 있는 설정을 보면은 다리를 전개해서 우주용 자세 제어 유닛으로서 기능을 특화시킨 형태라고 합니다. 맞죠? 우주에서 굳이 다리가 필요가 없죠. <laughs> 그리고 Variable Load Rifle 뒤쪽에 있는 이 추진장치, 이것도 이름이 있습니다. Quadra Thruster라고 하는데 매뉴얼상에 써있기로는 캘리번의 추가 추진장치로서 운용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로 포즈만 딱 잡고 각도만 잘 맞춰주면은 굉장히 이쁜 구도가 나와요. 지금 이 상태도 그냥 대충 그냥 다른 포즈 잡으려다가 그냥 나온 건데 구도 자체는 되게 이쁘게 잘 나오네요. 뭔가 이 Quadra Thruster가 없었으면은 다소 심심했을 법한 게 이게 이렇게 보면 마치 꽃처럼도 보여요. 뭔가 지팡이 뒤에 꽃이 핀 것 같은? <laughs> 그리고 건비트 쉴드도 한번 장착을 해봤습니다. 어, 이 포즈, 낯이 좀 익으신가요? 건담 에어리얼의 박스아트 포즈입니다. 뭔가 쉴드를 장착하자마자 이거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뭔가, 아, 뭔가 그 지난 일 년이 막 이렇게 지나가요. <laughs> 그냥 문득 그 마녀는 건담을 탄다라는 그 캐치프레이즈, 그거를 뭔가 캘리번이라면은 온전하게 그거를 보여주는 느낌? 아, 이게 이 무장의 이 존재가 굉장히 크네요. 빗자루. 비트 온폼 하기 전에 빔사벨 액션도 한번 취해봤습니다. 어, 원래는 이쪽에서 이제 건드노드가 쫙 달려들었으면 좋겠는데 제발 건드노드 프라모델 좀 발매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비트 온폼 해보도록 합시다. 어, 에어리얼에게서, 정확히는 에리크트에게서 어, 이 분신과도 같은 건비트를 받게 돼서 전신에 비트를 끼우게 되죠. 장착하는 방식은 에어리얼 때랑 뭐 거의 다르지 않아요. 흡사, 흡사도 아니야. 거의 비슷합니다. 똑같다고 봐도 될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대신에 에어리얼과는 다르게 이 회색깔 비트도 분리를 해줄 겁니다. 비트들의 장착 위치가 흡사합니다. 어깨 쪽에 달아주고요. 양팔에도 달아줍니다. 이 조인트 자체는 어, 에어리얼 개수형이랑 같아가지고 예, 그냥, 그냥 바로바로 껴줄 수가 있어요. 네, 익히 알고 있는 그 느낌? 골반에 껴주는 비트도 그대로고요. 이 골반 뒤쪽에 끼우는 것도 동일합니다. 이 정중앙에 이렇게 끼워주는 거죠.
여기서 달라지는데 나머지 큰 비트들 남았잖아요. 요게 달라졌어요. 뒤쪽 스커트를 좌우로 어느 정도 가동시켜준 뒤에 회색깔 비트를 끼워줍니다. 그냥 안쪽에 미러 너트 끼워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간단하죠? 안에 대단한 고정장치가 있는 건 아니지만 끝에 딱 들어갔을 때 뭔가 꾹 하고 눌리는 느낌? 네. 이렇게 막 흔든다고 빠지는 수준은 아니지만 손으로 잡고 빼면은 간단하게 빠지는 그런 형태예요. 그리고 백팩 쪽, 어, 요 사이가 벌어지는데 이렇게 벌려준 다음 그대로 가장 큰 비트를 밀어 넣어주고 닫아주면 됩니다. 뭐 끼우고 그대로 커버를 벌려놔도 뭔가 실루엣적으로 나쁘지 않으니까 그냥 이대로 둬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캘리번의 비트온 폼 완성! 저는 처음에 이걸 봤을 때 어, 에어리얼과 에어리얼 개수형의 뭔가 혼합 같은 느낌? 뭔가 집합체 같은 느낌을 받, 많이 받았어요. 그도 그럴 게 백팩 쪽에 있는 건 에어리얼 개수형 뭔가 그런 느낌도 나지만 이렇게 허리 쪽으로 되어 있는 거는 에어리얼이 이랬잖아요. 비트가 딱 허리에 이렇게 날개 마냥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요게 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에어리얼 개수형도 그러지 않느냐 하실 수 있는데 에어리얼 개수형은 백팩에서 나 있는 거라 가지고 뭔가 분위기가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캘리번 봤을 때 오, 에어리얼이랑 개수형이랑 같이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도 많이 받았어요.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게 작중에서 이렇게 비트온 폼을 하고서 좀 더 싸우는 모습이 나왔다면 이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하이라이트 부분에서는 이렇게 막 전투보다는 주인공의 능력의 각성 및 발현 막 이런 게 더 셌다 보니까 이렇게 멋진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데 좀 더 싸웠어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나저나 실루엣 진짜 이쁘네요. <laughs> 이게 어 약간 사기적인 색깔이라니까요. 완전 흰색인데 마치 순백의 무언가가 날개까지 펼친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이 실루엣이. 그래서 뭔가 더 뭔가 이쁘다 라는 느낌? 멋있다보다는 이쁘다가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작중엔 나오지 않았어도 우리는 해볼 수 있잖아요. 비트온 폼 상태에서 라이플까지 장착. 어, 굉장히 볼륨감이 커졌습니다. 아까랑은 또 사뭇 다른 분위기다 보니까 뭔가 작중에선 나오지 않았지만 어, 이렇게 싸웠어도 굉장히 진짜 셌을 것 같다, 강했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은 어, 머릿속에서 가시진 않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에이치지 수성의 마녀의 건담 캘리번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배경으로는 예, 뭔가 안 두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왠지 괜히 이렇게 한번 두어봤어요. 아무래도 작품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이제 주인공의 마지막 기체라는 의미의 그런 상징성이나 그런 의미가 깊은 그런 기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프라모델도 굉장히 힘주고 나왔다는 게 느껴집니다. 에이치지지만 부속품이라든가 play value는 굉장히 높아서 어, 부속품도 많고 그러니까 할 게 많아요. 해볼 게 되게 많아서 재밌습니다. 기본적으로 variable load rifle, 거기다가 건비트 다 들어가 있죠. 건비트 심지어 신규 금형으로 다 들어가 있지. 그 건비트를 전부 다 비트 on form 할 수도 있지. 뭐 디스플레이 베이스 있으면은 비트들 전부 다 전시할 수도 있지. 그거 말고도 기체 자체적으로도 가동 범위가 되게 넓으니까 가지고 노는 맛도 있어요. 다만 다만 단 한 가지, 빨간 색깔 쉘 유닛이 없다는 것만 빼고 말이죠. 진짜 뭔가 작중에 이 무지개빛보다도 붉은빛을 더 많이 본 것 같은데 그게 없으니까 뭔가 아쉽다? 계속 뭔가 마음에 남아요. 근데 그것 말고는 딱히 아쉬운 부분이 한 군데도 없었어요. 정말 디자인도 정말 좋았고 기체 요 기체 활약도 괜찮았고 프라모델도 굉장히 잘 나왔고 굉장히 재미있게 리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 가보겠습니다. 재롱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빠바시.